아, 오늘의 우승은 18번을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이게 떨어집니다. 오.
15, 16 시즌 2승을 시작으로 WGTOUR 통산 7승을 달성하고 대상까지 두 번이나 거머쥐며 28살의 나이에 WGTOUR 여제로 등극한 정선아.
대회를 나가는 게 제 적성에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항상 이 긴장이 재밌고.
WG 투어를 넘어 필드 재패까지 꿈꾸는 정선아의 골프 스토리를 지금부터 들어보자. 오늘의 주인공 정선아를 만나기 위해 그녀의 보금자리를 찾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익숙치 않은 카메라의 등장에 가족들 모두 긴장한 모습이다. 가족들의 어색함을 풀어준 건 다름 아닌 9개월 된 시베리안 허스키. 이 집의 막내로 가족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다고 했다.
이름이 탄이,
탄이에요. <laughs> 네.
성도 가르쳐요.
정탄. <laughs> 같은 우리 정씨가문.
아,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으차차. 아, 싫어.
자신을 일으키려는 손길이 탄이는 귀찮은가 보다.
아, 누워있어. 아침에 산책 갔다 와서 지금 졸려가지고.
가족들은 정선아가 받아온 트로피를 자랑스레 집안 곳곳에 장식해두었다.
조만간 <laughs> 선반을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
헐.
성패를 올린 선반을.
최근에 받은 대상 상금왕. <laughs> 그거랑
꼭 동시에 받고 싶었던 WG 투어 대상과 상금왕 트로피.
이게 언제 봤?
지난 시즌 정선아는 목표를 이루었다.
2018년 1월이요. 다른 우승 트로피들이랑 신인상 그때 받았던 그거랑
WG 투어에서의 활약을 짐작하게 하는 수많은 트로피들. 그 중에서도 더 소중히 여기는 상이 있다고 했다.
대상이
음,
15년도하고 17년도 두 해 대상 받은 게 제일 의미가 깊은 것이죠.
음.
대상이 제일 좋아요.
그래요?
네. 좀 안 좋은 성적 받을까봐 뭐 걱정하던 그런 때도 생각이 나고, 굉장히 뿌듯했던 것 같아요.
음.
한 대회 <laughs>
작년이 의미가 있었던 게 뭐냐면은 제일 못 친 게 4등인 게.
어,
그러니까 모든 대회를 8번의 대회를 top5 안에 들 성적을 매월 유지했다는 게 그러니까 진짜 의미가 있었던 거.
음, 음,
그리고 이런 꾸준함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올해는 더 큰 성장을 이뤄낼 거다 하는 자신감이 생긴 해가 작년이었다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올해는 확실히 다른 뭔가 성과를 낼 거라고 저는 기대해요.
음,
그러니까 이제부터 시작인 거지.
음,
아버지의 기대를 한 정선아는 당황한 듯 웃음을 짓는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부모님이 이렇게 기대가 클 줄이야. <laughs>
그러니까
화려한 성적을 보면 유소년 시절부터 엘리트 코스를 밟아왔을 것 같지만 그녀가 처음 골프를 시작한 건 17살 때였다.
아빠가 이제 취미로 해보자고 주말에 일산의 연습장을 가실 때 데리고 가셨었어요.
음.
힘이 장사였어요, 어릴 때부터. <laughs> 그래서 선아는 골프를 처음 시작할 때 아빠가 이제 그 180cm짜리였나? 그 철근을, 쇠파이프를 이제 수공으로 아빠가 이제 핸드메이드로 만들어서
쇠파이프.
맨날.
허리 근력을 이제 키우기 위해서 스윙을 그걸로 100번? 200번씩 했었지, 밤마다.
응, 맞아.
모든 훈련이 끝나고 <laughs> 마무리가 그거.
그거 하고 줄넘기도 해야 돼.
줄넘기 1000개. 쌍코피 흘리면서 집에 왔는데 또 그거예요.
집에 오면은 더 힘들게 기다리고 있어.
<laughs> 그 다음에 이제 4000개로 올렸어.
정선아의 재능을 발견한 사람은 아버지였다.
일단 첫날 첫 그거에서도 잘 맞은 것만 봤을 때, 그러니까 거리가 감탄할 만큼 여자로서 많이 나갔고, 그리고 손에 물집이 잡혔는데도 보통 사람들은 물집이 나면은 아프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중단하는데, 선아는 물집이 나도 또 옆에 터지고 몇 개가 터져도 계속 주어진 시간 동안을 다 하더라고요. 고등학교 2학년 때
골프채를 잡은 지 얼마 되지 않아 선수를 하겠다고 나선 정선아.
고3 때 학교에서 그거를 때 아빠가 캐디 선수가 젊은 척을 해보고.
아버지 정근철 씨는 딸의 선택을 반기며 더 적극적으로 골프를 가르쳤다.
최소에서
하지만 모든 가족이 정선아의 선택을 지지한 것은 아니었다. 어머니 김성현 씨는 늦은 나이에 골프에 뛰어든 딸의 미래가 걱정스러웠다고 회상했다.
난 그게 더 재밌었어.
골프를 선택하겠다, 골프에 전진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이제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운동이 좋아서 그렇다 그러면 아빠처럼 취미로 해라. 근데 이거를 진로로 선택을 하기에는 네 나이가 너무 많다. 다른 아이들은 초등학교를 가기 전부터 골프를 시작해서 벌써 이제 중학교 정도면 어느 정도 그 진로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정해지잖아요. 그래서 선아 마음을 돌리려고 이제 설득을 많이 했죠, 제가. 단 둘이 있을 때 <laughs> 협박도 하고. <laughs>
가족들을 한데 모아 그 당시의 얘기를 들어보기로 했다.
그래서 그때 어떻게 물어보셨어요?
선택하라 그랬죠. 너 이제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니까 여기서
다시는 안 물어본다고 하고서 한 3번 물어봤어요. 진짜 너 이제 못 돌아와. <laughs> 이러면서.
운동하다가 이도저도 아닌데 늦은 나이에 공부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공부는 때가 있는 거다.
음,
그랬더니 그런 얘기를 저희 딸이 하더라고요. 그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이 이슬이 내린 그 잔디를 밟고 그 아침 이른 시간에 이렇게 나가면 그 밟으면서 걸어나가는 그 기분을 엄마는 모를 거라고, 그게 너무너무 좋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선아가 진짜 이걸 좋아하고 사랑하는구나, 이 일을, 이 길을. 그래서 제가 이제 선아한테 져준 거죠. 그래서?
딸의 진심을 헤아리고 이해해준 어머니 덕분에 정선아는 골프 선수의 길을 걸어나갔다. 남들보다 늦었지만 세미프로 테스트에 합격하고 WG 투어에서 발군의 실력을 자랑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 아버지 정근철 씨가 보여줄 게 있다며 무언가 빼곡하게 기록된 종이 뭉치를 꺼내왔다. 이를 살펴보는 아버지의 얼굴에서 반가움이 스친다.
이게 2009년도 연습 핸디 7이니까는 이건 초창기 제일 처음에 연습 프로그램이지.
2009년도. 완전 옛날 거. 네.
아버지가 보관하고 있던 연습일지를 오랜만에 본 정선아도 감회가 남다른 눈치다.
스윙 훈련, 감각 훈련.
이 연습 프로그램들은 모두 아버지 정근철 씨의 손에서 탄생했다. 아버지가 이끄는 대로 차근차근 연습한 결과 지금의 실력을 얻게 된 것이다.
아버지는 자율적으로 연습하도록 유도했다. 홀로 골프 연습장에 가 하루 종일 연습하고 연습일기를 쓰게 하는 방식을 선택한 것이다. 골프 선수를 꿈꾸는 딸의 길잡이 역할을 했었던 아버지는 고민이 많았었다고 털어놓았다.
그러니까 학생이 그러니까 다 알고서 쫓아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심만 하면은 선생님이 이끌어줘야 되잖아요. 그 선생님이 내가 돼야 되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 길에 대해서 모르면은 그거잖아요. 나의 결심과 선아의 결심이 진짜 결심이 되기 위해서 1년 동안 학교 다니면서 방과 후에 이렇게 하면서 진짜 이렇게 해본 거죠.
경기도 양평의 한 골프 연습장. 정선아가 매일 연습을 하는 곳이다. 오늘은 특별히 아버지도 함께 연습장을 찾았다. 오랜만에 딸의 연습을 보는 아버지는 잠시도 공에서 눈을 떼지 않는다. 평소에는 홀로 연습한다는 정선아. SNS를 활용해 아버지와 수시로 소통하고 있다고 했다.
이런 식으로 매일 연습한 거를 올리고요. 뭐 연습하면서 뭐 특별하게 댓글 같은 거 남기고 아빠는 코멘트 다시 해주시고 그리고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스크린은 또 치면은 뭐 온그린 확률이라던가 평균 퍼트수 같은 게 나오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거 보면서 이제 대강 내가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고 있구나를 아빠가 이제 캐치하셔서 적중률이 뭐 너무 떨어졌다던가 그렇게 해서 문제점을 이제 좀 잡아주시고 제가 좀 풀어나가는 식으로 요새는 하고 있어요.
음,
골프는 이 숫자로 표기되는 플레이예요. 그러니까 1승, 2승 뭐 이런 식으로 승패를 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소수점으로 관리되는 그러니까 저기
음,
운동이지.
운동 종목이기 때문에 숫자 하나하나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는 자기의 평균이 얼마인지 아는 거는 중요한 상대평가 자료이면서도 절대평가, 나 자신에 대한 절대평가, 그걸 핸디캡이라고 얘기들 보통 하죠.
음,
일반적으로는. 나의 핸디캡이 얼마다.
음.
정선아는 골프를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 사람, 아버지에게 골프를 배웠다고 했다.
아버님이 코치 자격증이 있으신가요?
아, 없어요. 네.
그 코치 자격증이 없는데 이제 좀 불안하거나 그러진 않으셨나요?
근데 제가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열정이 있어요, 아빠한테는. 진짜 일을 하고 피곤해서 들어오시더라도 제가 어떻게 했는지 보시고 제가 폼 같은 거 동영상 찍어오면 같이 분석해 주시고 그런 걸 재밌어 하시고 새로운 공부도 지금 제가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여태까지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매일 그런 모습을 보면서 크다 보니까 굉장히 아빠에 대한 믿음도 커서 그런 불안함은 없었어요.
갑작스럽게 골프로 진로를 바꿨기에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 했었던 연습 초기. 아버지 정근철 씨는 연습을 거듭할수록 정선아에게서 선수의 가능성이 보였다고 했다.
이제 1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느낀 거는, 그러니까 이제 이 골프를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면 골프 지망생의 길로 가자. 연습 시간을 더 많이 내자 하고 이제 그래서 이 골프 학교로 전학을 가게 된 거죠.
야심차게 시작했지만 곧 장벽에 부딪혔다. 또래들과의 실력 차이를 실감한 것이다.
고등학교 때 대회 성적은 1, 2학년 때는 거의 그냥 입문자 수준이었고요. 3학년 때는 그래도 상위권 한두 번 정도? 네, 가끔 들었던 것 같아요.
성적이 나지 않는 게 속상할 법도 하지만 그녀는 전혀 개의치 않았다.
그지?
실력 차이가 나는 것은 당연하다고 받아들이며 연습에만 몰두하는 생활을 했다.
그러니까는 이제 남들이 보기에는 이제 성적이 미미하다 하더라도 저는 이제 골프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스코어가 난다 하는 걸 아니까는 의미 있는 스코어들을 내면서 전진하고 있다 하고 나는 딸을 믿었던 거지.
우리
당연한 순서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했었어요.
아버지의 믿음은 20살 때 도전했던 세미프로 테스트 때 빛을 발한다.
거기서 완전히 폭우가 돼서 그러니까 뭐 지연되고 지산되고 뭐 샷건으로 해가지고 가까스로 대회를 치렀는데 대부분의 선수들이 자기 스코어를 까먹었죠 그때.
우산도 안 쓰고 나왔지.
근데 유독 정선아만 그때, 그래서 그때 그날 그 스코어를 저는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기억을 항상 하면서 잠재력이 있다. 그러니까 집중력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비가 많이 내렸는데, 예, 둘째 날. 첫째 날은 잘 기억도 안 나요. 그냥 어떻게 하고 보니까 보기도 하고 <laughs> 그렇게 5개나 오버를 쳐서 딱 끝나고 조금 시무룩하게 나왔더니 아빠가 이제 밥을 사주시면서 이제 소주 한 잔 해라. 그래서 소주 한 잔 먹고 푹 잤죠. <laughs> 푹 자고 일어났더니 비가 엄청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 오는 날 많이 쳐본 적도 없는데 그냥 경험한다 생각하고 쳐야겠다 하고 들어갔는데 이상하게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연습한 대로 다 되고. 나인홀 돌 때 이제 부모님들이 나인홀 그린 뒤에 이렇게 딱 서 있어요. 딱 아빠가 우산 쓰고 딱 기다리는데 거기를 지나가면서 이제 서로 화이팅 화이팅 이런 포즈도 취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중요한 순간마다 아빠가 뭔가 나한테 필요한 포인트를 알고 있구나. 내가 지금 뭐 때문에 안 되는지를 알고 있구나. 그런 것 때문에 또 아빠에 대한 믿음이 또 <laughs> 공고해졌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요? 붙고 그냥 좋아했죠. <laughs> 별거 없는데.
딸의 합격을 누구보다 좋아했다는 아버지. 그때 두 사람은 자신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신했다. 스크린 골프와 필드를 병행하고 있는 정선아. 스크린 골프 연습을 위해 장소를 옮긴다. 사실 정선아는 한동안 선수 생활을 쉬었었다. 성인이 되면서 큰 결심을 했기 때문이다.
21살 땐가? 그때 캐디 시작해서 23, 23, 24까지 했었던 것 같아요. 저희 집안 사정이 안 좋아서 제 대회 생활을 하려면 돈이 꽤 들어가기 때문에 그 돈이라도 좀 제가 벌어서 하고자 제가 거기 기숙사로 들어갔죠.
음, 어.
꿈에 그리던 프로 무대에서 잠시 물러나 바쁘게 일해야 했던 캐디 생활.
내일 쉴 거니?
조금 돌아가는 길을 택했지만 골프 선수로 더 단단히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했다.
마음 편했죠. 몸은 조금 힘들었지만 마음은 <laughs> 세상 제일 편했죠. <laughs>
왜요?
미안함이 있었으니까 그때는. 네. 그런 골프를 이제 해줄 만한 집안 형편이 아니었는데도 이제 세미 테스트까지는 계속 밀어주셨고 이제 성인이 될 때까지 계속 하고 싶었던 걸 하게 해주셨던 거니까. 그리고 골프 이제 퍼팅 라이 보는 게 좀 많이 능숙해졌어요. 이제 네 분의 lie를 다 봐드려야 하기 때문에 이제 빠른 시간에 늘었죠. 대회할 때도 이런 성숙한 경험들이 쌓였기 때문에 제가 더 흔들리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아, 멘탈적으로 그러면.
그쵸. 여러 욕도 먹어보고 <laughs> 좀 이렇게 칭찬도 받아보고.
아, 일하면서.
네.
음,
욕 먹어본 선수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다들 옆에서 오냐오냐 해주거든요. 갤러리에 흔들린다거나 그런 거는 제가 좀 덜하지 않을까요?
어,
네. <laughs>
다시 선수로 복귀한 정선아는 스크린 골프장에서 연습하며 감을 익혀나갔다.
필드를 한 10번 도는 거는 최소로 잡아도 열흘이 걸리잖아요. 근데 스크린으로 하면은 한 3일이면 돌 수도 있거든요. 그 경험을 최단 시간에 최다로 할 수 있는 게 스크린 골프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부족한 게 이제 필드 경험이었기 때문에 스크린 골프를 많이 하면서 제가 굉장히 코스 분석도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알게 됐고, 경험을 빨리 쌓을 수 있었어요.
음,
그리고 2014년 6월 WGTOUR 서머 1차 대회에 처음 출전한다. 이때 수상한 루키상은 WGTOUR 생활의 의지를 불태우는 계기가 되었다.
상금을 받은 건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프로라는 이름을 달려면 그 직업으로 돈을 벌어야지 프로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제 돈을 번 거니까 이제 자격증은 예전부터 있었지만 이제 당당히 다른 사람한테 프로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얻은 그런 느낌이죠.
음, 음.
이후 꾸준히 WG투어에 참가한 정선아는 신인왕을 수상하며 이름을 알린다. 그리고 2015년 8월 서머 3차 대회에서 처음으로 우승을 하며 WG투어 여제의 탄생을 예고한다.
탑10에는 들었지만 우승한 경력이 없기 때문에 좀 더 실력을 쌓아야 된다고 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2등도 안 했었어요, 우승하기 전까지. 그래서
근데 어떻게 갑자기 우승,
그러게요. 갑작스럽게 찾아오더라고요. <laughs> 네.
우승이, 어,
경기 외적으로 봤을 때 외할머니가 많이 아프셨어요, 그때. 그래서 우승했을 때 제일 먼저 외할머니가 생각이 났고 제가 막 뿌듯하고 막 그런 것보다는 네, 다행이다.
음.
할머니 돌아가시기 전에 우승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네.
현재 대상 포인트 1위, 상금 순위 2위입니다.
아, 오늘의 우승은 18번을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이게 떨어집니다. 오히려 브레이크 안 먹고.
그해 2승을 하며 좋은 성적을 낸 정선아는 대상의 주인공이 된다. 기세를 몰아 점프투어 출전도 병행한 그녀는 2016년 우승의 영광을 안았다.
필드 우승도 갑작스럽게 <laughs> 또 되더라고요. 같은 조 친구랑 연장전을 가게 됐는데 6번째 홀인가? 계속 똑같이 주고받고 주고받고 똑같은 스코어를 했더니 아빠가 되게 더운 날이었거든요. 그날은 또. 아빠가 찬물을 그냥 확 저한테 끼얹어 버리시는 거예요. 지나가는데. 그래서 정신이 번쩍 나면서 그 다음 홀에서 버디를 해가지고 또 바로 그렇게 우승이 됐거든요. 다른 운동도 그럴지 모르지만 골프는 이제 상상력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스크린 골프를 하다 보면 이제 그림이 이제 있잖아요. 근데 그걸 보고 코스를 계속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상상력이 좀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를 타고 이동하는 시간에라도 이제 자연스럽게 플레이하는 상상력이 좀 길러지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았나. <laughs>
정선아 선수는 지금 이 버디를 만들어내면서 예, 우승.
성공하죠?
WG투어 통산
16, 17 시즌 또 한 번 우승하며 통산 3승을 달성하고 17, 18 시즌 두 번의 우승을 비롯해 모든 경기에서 top4 안에 드는 기록을 세운 정선아는 두 번째 대상과 상금왕 타이틀을 독식하는 영광을 누린다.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내는 정선아의 비결은 무엇일까?
그래서 큰 실수가 없어서 이제 항상 상위권에 좀 수월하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음.
큰 실수가 없는 건 제가 생각하기에 좀 여러 연습을 해서 그렇지 않을까. 드라이버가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대회 날. 그래서 3번 우드로도 티샷 하면서 연습해보고 3번 우드도 안 맞을 수 있잖아요. 4번 유틸리티로도 티샷 하면서 연습해보고 그런 식으로 좀 똑같이 하지 않고 여러 상상을 하면서 연습해보는 것 같아요.
그게 바로 대상의 비결인가요?
<laughs> 작년엔 그랬죠. <laughs>
WG 투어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한 것은 물론 필드로까지 활동 영역을 확장시켜 앞날이 더 기대되는 골프 선수가 된 정선아.
정선아에게 WG 투어란?
WG 투어란 선물. 네, 정말 항상 생각하면 기쁘고 네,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가거든요. 여러 방면에서 두루두루 재능 있는 그리고 오래가는 선수이고 싶어요.
출발은 조금 늦었지만 자신만의 방식으로 골프 선수의 삶을 개척해 나가고 있는 그녀, 정선아. 더 큰 선수로 성장하겠다는 꿈을 잊지 않고 꾸준히 노력해 WG 투어와 필드를 호령하는 모습을 볼 수 있길 기대해 본다.